걷기 운동이 다이어트를 강력하게 희망하는 당신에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요? 자, 걷기 운동의 추천은 보통 의료인들이 많이 하시죠. 혈액순환에도 좋고 호르몬 수치도 개선되고 게다가 살도 빠진다. 좀 맞는 이야기죠. 자, 그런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의료인들이 추천하는 거랑 치료를 받다가 재활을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혹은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 체중이 너무 많이 나가서 움직이는 것 자체가 어렵거나 관절에 부담을 많이 주는 분들에게는 걷기 운동만으로도 체중 감소가 됩니다. 딱 이 정도의 뉘앙스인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제가 앞에 언급드렸던 그런 케이스에 해당되지 않으시잖아요. 적극적으로 살을 빼고 싶은 상태이시잖아요. 이 걷기 운동이 우리 모두에게 정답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자, 전 이 영상을 이런 분들이 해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운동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체력이 부족하고 운동 경험이 전혀 없다. 두 번째, 기존의 걷기 운동을 직접 해보셨지만 변화가 좀 있다가 지금 이제는 더 이상 변화가 없어서 다른 방법이 필요하다고 느끼고 계시는 분들. 운동 시간은 딱 7분입니다. 층간소음 없는 동작들, 그리고 관절 부담 없는 동작들로만 구성해 놨으니까요. 지금부터 한번 같이 시작해 보시죠. 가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스트레칭입니다. 두 발을 약간 넓게 벌려주셔서 어깨를 이렇게 돌려주면서 오늘 저희 상체 운동이 많거든요. 자, 30초 운동에 10초 휴식입니다. 동작을 너무 빠르게 할 필요 없어요. 어깨를 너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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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돌린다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부드럽고 우아하게 조금 정성껏 내가 가지고 있는 어깨 가동 범위를 모두 다 활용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게중심을 한쪽 약간 리듬감 주면서 동작을 한번 해봤고요. 두 번째 동작은 두 발을 모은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펀치를 해볼 거예요. 1, 2, 1, 2, 1, 2. 손의 높이가 너무 높지 않아도 괜찮아요. 근데 지금 저희가 오늘도 템포에 맞춰서 동작을 취할 거잖아요. 그래서 갔다가 재빨리 돌아와야 돼요. 펀치, 펀치, 펀치. 그래서 힘을 너무 강하게 이렇게 다 줄 필요 없어요. 한 80% 정도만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간결하게 치고 돌아올 거야. 이런 느낌이면 충분합니다. 오케이. 자, 저희 30초 운동이에요. 힌지 동작을 취하셔서요. 엉덩이 뒤로 보냈죠. 두 손을 이렇게 뻗어서요. 당겨주시는 동작이에요.
하나, 둘, 하나. 당기는 동작에서의 등, 정렬, 후면을 트레이닝하기 위한 동작이니까요. 언제? 당기면서 호흡을 후 내쉬고요. 들이마시고 후, 다시 후, 1, 2. 저희 지금 템포, 리듬 잘 익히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요, 스케이터 동작이에요. 점프 없어요. 1, 2, 1. 두 발을 한쪽씩 이동하시면서 그 상태에서도 정렬은 계속 지키고 있어야 되죠. 허리 보호해야 되니까요. 발을 너무 크게 이동하지 말고요. 내가 저 템포를 완전히 장악하면서 리듬감 있게 우리 몸에 다양한 기능성을 주시면서 우리 몸을 고루 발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동작을 하기 위한 선행 동작이에요. 오케이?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이 조금 어려워요. 재빨리 동작을 취해야 되거든요. 발을 뒤로 보내면서 한 손으로 가볍게 무릎 터치, 템포, 템포, 땅, 땅, 땅. 한쪽 손은 뒤쪽으로 보내면서 균형을 잡아 주시면 돼요. 좌우로 너무 멀리 가려고 할 필요 없어요. 그냥 그것보다는 어떻게 하면 템포에 맞춰서 동작을 신속하게, 신속하게. 1, 2, 1, 2, 1초. 오케이, 그만. 자, 이까지 동작을 마스터하셨다면 저희는 다시 템포를 한 단계만 더 높여서 갈 거고 스트레칭 한 번만 더 할게요. 무게중심을 이렇게 두시고 한쪽으로 가셨다가요. 동작을 조금 천천히 하시면서 저희 호흡도 조금 컨트롤 하시고요. 팔을 안 뻗는 이유는 어깨를 조금 안전하게 가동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어깨 위에 손을 가볍게 올려놓고 지며시 살며시 이렇게 후 이렇게 동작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동작부터는 이제 격렬하게 펀치, 펀치, 1, 2, 1, 2, 1. 갔다가 돌아와야 돼요. 1, 1, 2, 1. 그렇죠. 2, 1, 2, 1, 2. 자, 발을 너무 멀리 보내지 않아요. 자, 손은 내 시선 정도까지만 이렇게 안정적으로 계속 유지하시고요. 자, 갔다가 <laughs> 손이 돌아와야 되니까 어떻게? 재빨리 2. 오케이, 그만. 자, 마주보시고 힌지.
팔을 뻗고 당기고 뻗고 1, 2. 자, 손목에 너무 과도하게 힘 줄 필요 없고요. 마지막에 항상 이렇게 당기는 동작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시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많은 지도자분들 그렇게 설명하죠. 날개뼈를 이렇게 모아주면 가슴을 이렇게 확장시키는 역할을 같이 해야 돼요. 저희가 지금 바닥을 보고는 있지만 당기면서 매번 가슴을 이렇게, 오케이. 자, 템포 잊지 마세요. 스케이트, 스케이트. 저희가 층간소음 없는 버전이니까요. 그냥 발을 높게 안 올려도 돼요. 1, 2. 하지만 이번에는 반드시 손을 같이 이용하면서, 그죠? 얼굴이 바닥으로 너무 꺼지지 않도록 템포 2, 1, 2, 3, 4, 1. <laughs> 좋아요. 그거예요. 계속 또 딱 오케이. 자, 마지막 동작 들어가기 전에 화이팅 하시고요. 동작을 재빨리 재빨리 후 준비 go. 터치 터치 터치. 1 2 1 2. 그렇죠. 좌우 발을 너무 멀리 가면 제 템포 안에 못 들어와요. 그렇죠. 저희가 밖에 나가지 않아도 이렇게 효과적이고 신나게 동작을 해 나갈 수가 있죠. 1, 2, 3, 4. 마지막까지. 오케이. <laughs>
지금 12월 겨울인데 <laughs> 안 춥고 약간 후끈후끈 열기도 올라오고.
실내에서도 깨알같이 운동하시는 방법 많으니까 계속 동작을 반복하시면서 내 걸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